이거 한 열흘 가요.
어,
어,
틱현상이 막 이런데 이게 없어요. 없는데
진짜
어,
요즘에 갑자기 생겨가지고.
왜
어.
자, 선생님 뒤로 돌아 인사.
잘 가세요.
네.
준서 잘 가.
네.
준서야 또 금메달 가지고 와.
네.
오, 약속했어, 준서.
3월에 와.
네.
3월에 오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아버님 가세요.
네, 네, 네. 준혁아, 잘했어, 아들.
잘했어.
마스크 쓰자.
응.
네, 아빠 손 잡자.
2층입니다.
여기다 붙일까? 준혁이 붙일 거야? 안 붙일 거야?
내려갑니다.
밖에서 붙일까? 안에서 붙일까?
문이 닫힙니다.
붙여. 붙여도 돼.
괜찮지?
어때? 이거 스티커 붙여. 스티커 여기 없어? 달구지한테 있어?
대구집사.
그러면 다음에 가서 붙이자. 다음에 와서 붙이자.
1층입니다.
가자. 다음에 붙이자.
너무 감사드리고 큰
다음에 와서 스티커 붙이자.
네, 고맙습니다.
다음에 와서 스티커 붙이자.
너무 감사드리고요.
가자.